아빠의 모습 너무나 대한민국 사랑하는 우리 심형탁 씨, 네, 무대 중앙으로 함께 네, 이쪽으로 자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 가운데를 함께 보시고요. 환한 표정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우, 역시 여유로운 모습. 자, 오른쪽으로도 한번 우리 인사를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환한 우리 심형탁 씨의 멋진 모습 함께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오늘 omiyage 플러스 저희가 제품을 함께 이렇게 준비를 해봤죠. 네 개 브랜드사의 제품 우리 ambassador 심형탁 씨가 직접 들고 정면부터 포토타임 이어가도록, 아, 역시 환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천천히 오른쪽 한번 보실까요, 형탁 씨? 네, 오른쪽에 있는 기자님들 함께 포즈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왼쪽에 있는 기자님들께도 오! 그리고 우리 가운데 기자님들 못 찍으신 것 같아요. 가운데 기자님께도 멋진 모습으로 포즈. 아우, 그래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형택 씨, 그러면 우리 잠깐만 오른쪽으로 좀 빠져주시고요. 또 요즘에 우리 사야 씨와 하루군이 너무 인기가 많잖아요. 한번 무대 위쪽으로 우리 사야 씨와 하루군도 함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많은 서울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열렬히 환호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무대 중앙으로 이 자리로, 네, 아, 안녕, 안녕하세요. 사야 씨, 우리 이쪽으로 자리를, 네네, 가운데로, 네, 포인트적으로, 네, 우리 정면을 보시고요. 한번 멋진 모습 정면을 네 보시고 포즈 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른쪽을 보시고도 오른쪽 라이트, 네, 오른쪽을 보시고 네, 포토, 네, 마지막으로 왼쪽에 있는 기자님들께도 네, left, 네, left, 네, 네, left, 왼쪽에 있는 기자님에게도 네, 포즈를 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 가장 사랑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들 세 분 함께 무대 위로 모셔서요. 아, 그래요. 우리 하루군을 우리 사야 씨 안아주시고요. 정면부터 우리 예쁜 모습 우리 볼하트 한번 해볼까요? 우리 볼하트, 형탁 씨 보라, 볼하트 한번, 아, 볼하트. <laughs> 네, 볼하트. 네, 어떻게? 아, 좋습니다, 여러분. 아, 네. 우리 형탁 씨가 하루군을, 아, 이렇게. 아, 무거워서 그렇죠. 네, 정면을 바라보시고요. 네, 우리 기자님들과 멋진 포토타임. 아, 우리 하루군도 하트. <laughs> 너무나 예뻐요. 네, 오른쪽도 한번 보실까요? 형택 씨 오른쪽, 오른쪽에 있는 우리 기자님들께도 하트. 자, 우리 왼쪽에 있는 기자님께도 마지막으로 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왼쪽에 있는 기자님들께도 네, 하트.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네, 아, 우리 그래, 하루군을 우리 안아주시고요. 우리 그럼 옆쪽으로 한번 살짝만 좀 자리를 네, 이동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오늘 제품들을 앞쪽으로 좀 이동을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사실도 옆쪽으로 살짝 네, 이쪽으로 하도록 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형탁 씨가 이쪽으로 한번 자리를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고요. 사야 씨는 그 자리에서 멋진 포즈를 정면을 보시고 함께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우리 omiyage 플러스와 함께하는 멋진 행사 정면을 보시겠습니다. 하루 하루 하나 둘 셋. 자, 우리 오른쪽도 한번 라이트. 어, 좋아요. 제품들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고요. 오른쪽도 멋진 모습. 마지막으로 우리 왼쪽에 있는 기자님들께도 제품을 가르치면서 멋진 예쁜 모습을 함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부터는 우리 형탁 씨와 그리고 사야 씨, 하루군의 근황이 궁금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